올해 장마가 오늘로 49일째입니다.
네, 남부지방에는 어제부터 400mm가 넘는 수도권에도 250mm 이상의 물폭탄.
장마가 길어지고 있습니다.
아직 장마는 진행 중입니다.
첫인상부터 쎄하더라니. 역전왕 나올 때부터 니 이럴 줄 알았다. 네로미에르 이 개새. 안녕하세요, 케이길입니다. 기록적인 장마로 전국의 피해가 막심한 요즘이네요. 그래서 뭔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제가 하는 게 뭐겠습니까? 맨날 주구장창 몬헌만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몬헌 방송으로 기부를 해보고자 싶었습니다. 그래가 주위 스트리머분들과 시청자분들과 함께 이 수해와 관련된 고룡, 네루미에리를 두드려 잡고 그 마리수만큼 기부를 하기로 했죠. 아, 그런데!
30마리 잡아도 돼요? 30마리 잡아도 돼요? 그러면은 얼마 기부하시는 거예요?
네.
아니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투수분들이 잡는 것도 포함이신 거예요?
<laughs> 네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인당 5,000 원이에요?
투수분들, 예, 투수분들 인당 다 5,000원이에요.
야, 다 같이 가자. 야, 다 같이 가자. 집에서 다 들어와.
<laughs> 좆됐네. 제가 이런 천사분들 많으실까봐 한 분당 5마리까지만 적용한다 했습니다. 없는 살림에 착한 일 해볼라 하니까 능력이 부족했던 점은 앞으로 노력을 더 해서 메꾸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렇게 8월 13일 제 휴일에 맞춰서 12시간 방송을 진행했고 총 24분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당일 트윗 후원을 합쳐서 총 23만 8천원이 모이게 되었습니다. 여기에 제 돈 조금 보태서 총 25만원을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기부를 했습니다. 만약 기회가 된다면 또 이런 캠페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해 복구가 어서 빨리 복구되길 바랍니다. 케이길이었습니다. 안녕!